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어, 돌탑분 어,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제 주문했던 바이솔이 왔고요. 제가 또 우리 그 돌화분에 홍공작을 심어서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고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홍공작을 하나 주문했어요. 한 집에서 바이솔하고. 그래서 이제 내용이 적다 보니까 따로 언박싱 영상 따로 찍지 않고 오늘 돌화분 세팅하기 전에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미 다 뜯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윌리엄 바이솔, 어, 윌리엄 바이솔 두 포트. 예, 윌리엄 바이솔은 좀 비싸네요. 이게는 오천 원씩이네요, 이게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서비스, 호랑이 발톱 서비스. 사실 원주, 원주 마당에 심어놓은 게 지금 많이 있는데, 그, 얻어서 심어놓은 게 많이 있는데, 제가 원주를 못 가니까, 그리고 또 그늘이 있어갖고 파랗더라고요, 거기는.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또 돌화분을 좀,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이. 돌화분을 세팅하려고 보니까, 어, 세 포트 일단, 음, 두 포트 주문하고 한 포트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공작 좀 보세요. <laughs> 홍공작이 이 키가 돌타분만 해요. 오, 세상에. 이렇게 커갖고 제 화분에, 제 화분이 지금 돌화분이 이렇게, 음, 이걸 심을 수 있는 정도가 이렇게 큰 게 있나 모르겠어요. 이제 장미 롱분도 다 나가버리고, <laughs> 장미 롱분을 제가 마드리금 심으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다 나가버리고 이제. 아, 근데 얘가, 어, 가격은 삼만 원인데, 어, 엄청, 음, 좋아요. 어, 진짜 목둥이는 목둥이네요. 예, 이게, 이게, 이, 이 대공이, 어, 이렇게 손톱, 손가락이 이렇게 두꺼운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 정도 두꺼워요. 남자들 손가락 두꺼운 사람, 글쎄요. 이 정도 두꺼, 여기는 이 정도는 남자들 두께, 손가락 두께. 여기는 엄청 큰 발가락 두께. <laughs> 비교할 데가 없어. 아까 발가락을 다 아, 제가 아날로그 방식이라고요. <laughs> 어, 메타버스로 오가고 <laughs> 들어가고 나가고는 하는데 이런 것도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laughs> 예, 발가락 두께 정도네. 엄청 크고 제가 언제, 언제 또 심을지 몰라서 조금 물을 들여가지고 하우스에다 놓고 낮에 따끈따끈한 하우스 넣어주고 밤에 조금 춥게 해서 물을 좀 빨리 들여서 돌화분에다 세팅을 한번 하려고요. 네, 서두가 길었습니다. 일단 이거는 빼놓고요. 자, 네, 이제 여기 윌리엄하고 윌리엄 바이솔하고 어, 이끼하고 이게 지금 피핑금인데요. 아, 글쎄 피핑금이 이게 원래 노라면서 빨갛게 물드는 건데 어, 그늘에 있었더니 이렇게 검붉은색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 붙여는 볼게요. 피핑금입니다. 금. 네, 자, 일단 어, 여기에 어, 흙을 좀씩 채워보겠습니다. 여기 기본, 어, 여기 기본, 여기 지금 음, 란색은 조금씩 다 넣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네, 영상이 너무 길어서 어, 빨리 돌리기로 하고 어, 제가 더빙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작업을 하다가 <laughs> 어, 영상을 찍는데요. 어, 토시가 <laughs> 너무 지저분해갖고 <laughs> 좀 보기 흉합니다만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흙 작업하다가 어, 얘가 지금 분갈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또 먼지가 타다 보니까 이거를 또 토시를 또 복구할 수가 없고 그래서 어, 음, 이렇게 좀 지저분합니다. 네, 이제 여기 이제 난색을 깔아줬기 때문에 어, 흙 채워주고요. 어, 흙은 이렇게 제가 어, 종이나 빳빳한 종이를 이제, 왜냐면 이거 어, 구멍이 적기 때문에 어, 어, 삽도 있지만 어, 이렇게 종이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합니다. 흙을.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냥 어, 흙 채워주고 어, 이끼 덩어리 이끼 쓰기 편해요. 덩어리 이끼를 막아주면 되는 거고, 어, 지금 사실 조금 음, 바이솔이나 세덤이 좀 약해요. 어, 그래서 맨 위쪽에 상단에다가 어, 장미 세덤을 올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장미 세덤이 조금 더 풍성하게 어, 아니면 애기, 애기꽁 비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좀 풍성하게 내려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 무조건 이렇게 어찌 보면은 요령인데요. 어, 흙 채워주고 어, 내가 식재하고자 하는 건 먼저 바이솔이면 바이솔, 세덤이면 세덤 먼저 식재하고 나서 이끼로 그냥 막아주고 고정시켜주면 돼요. 근데 이제 글쎄요, <laughs> 그게 어렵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제 어, 이거 그것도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될 거예요. 예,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섬에서 자라서 늘 이끼 갖고 놀고 또 분재 이런 거 막 만지고 하고 싶고 산에 가서 수도 없이 소나무 캐어다 죽이고 <laughs> 그런 걸 해보니까 어쩌면 조금 좀 익숙해요, 손에가. 예, 여기에도 윌리엄 바이솔 한 포트를 어, 몇 개 따내고 어, 그냥 여기 어미 그 어, 본체를 여기다 그냥 심고요. 이렇게 붙여주고 그다음에 이제 이끼를 막아주면 되는데 어, 네, 속이가 이제 흙이 들어가 있고 기본 흙이 들어가 있고 또 이끼에도 이끼 밑에도 도톰하게 흙이 묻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바이솔은 흙 냄새만 맡으면은 그냥 뿌리 잡으면서 어, 커요. 그 대신 이 돌에, 음, 돌탑에서는 따글따글하게 아주 예쁘게 크, 그렇게 크게 크지도 않고 얼큰이로 크지 않고 따글따글하게 콩알처럼 그렇게 어, 다다다다닥 붙으면서 어, 해를 묶으면 묶을수록 더 깊은 멋이 들고 예쁩니다. 예, 지금 겨울이라 소재가 조금 약한 게 흠인데요. 어, 이끼 자체도 어, 그렇게 여름처럼 막 파릇파릇하지 않고요. 약간 어두운 초록을 띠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따뜻한 데다 두고 어, 물 주고 관리하시면 어, 아마 어, 어, 색이 더, 더 어, 푸릇하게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어, 저는 이제 이거 피핀을 한번 붙여보려고 하는데, 피핀 금이에요. 이거는 어, 피핀 금인데 바이솔 중에 피핀도 이쁘잖아요. 근데 피핀 금을 한번 붙여서 어, 이렇게 이제 어, 한, 어, 거의 다 그냥 이끼 막아주고 그 사이에다가 이끼를 먼저 막아주고 나서 살짝 핀셋이나 어, 핀셋을 잡고 그 핀셋으로 뿌리를 이, 바이솔 뿌리를 잡고 살짝 집어서 눌러주면 돼요. 이끼 사이에다가. 예, 그렇게 되면 어, 바이솔은 흙냄새 맡으면은 어, 바로 뿌리 내리면서 자생합니다. 예, 예쁘죠? 이 흐름이 있어요. 이게 이 화분은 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나와서 이렇게 흘러요. 뒤로 흐름이 딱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또 이렇게도 흘러요. 이렇게도 흘러서 흐름이 여기까지 이렇게 딱 이렇게 흐름이 흐름이 싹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이 돌출된 부위도 참 멋있게 잘 나왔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이제 겨울이라 어, 사실 조금 소재들이 어, 색이 제대로 발산은 못하고 있지만, 예, 그래도 이 정도로 해서 세팅을 해봤고요. 어, 이게 지금 두 개예요. 어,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이게 좀 더 잘생긴 거고, 예, 이거는 제가 육만 원에 저번에 그, 어, 신상 나올 때 올려놨었고, 원하신 분들, 어, 바이솔까지 이대로 해서 그냥 같은 육만 원 가격으로, 어, 드릴게요. 어, 이제 싸목싸목 지금 남아있던 잔다리까지 다 나가고 있고요. 어, 어, 오늘은 지금 다리가 이번에는 파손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어, 근데 다리는 또 멀쩡해요. 딱 조각 내서 딱 떼는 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오늘 지금 세 개 다리 원상복귀해서 이제, 음, 어, 그냥 나눔도 했고 또, 어, 비품해서 절반가로 해서 그렇게 해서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하신다면 이것까지 같이 바이솔 피핑금 제가 아끼던 앤드 하나 남았는데 얘까지 <laughs> 같이 다 예, 바이솔 이 상태 이대로 해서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얘가 너무 예쁜 화분이거든요. 어, 얘가 너무 예쁜 화분인데 어떻게 이게 시집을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이제 사실은 이거를 잠깐만요. 시집을 못 가는 게 아니고 얘가 찜을 했던 분이 두 분 다 외국으로 가셨어요. 한 분 또 이제 일요일 달에 들어오신다 그러고, 한 분은 또 내년에 아주 좀 후반부에 들어오신다 그래가지고 어 그냥 어, 첫, 어, 그냥 일단 판매하고 다음에 들어오시면 만들어 드리기로 하고 이제 그랬는데, 어, 이게 두 개에서 이제 하나는 나갔고요. 하나는 어, 넓으면서 입구가 넓으면서 조금 깊이가 낮고 어, 라넌큘러스가 옆으로 달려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어, 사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 밑으로 달린 이게 더 훨씬 더 이뻤거든요. 이제 어, 이거 가져가신 분이 한, 한 분이 어, 이거를 먼저 외국 지금 나가신 분이 찜을 했기 때문에 안 된다 해가지고 이걸 놔두고 그걸 가져간 거거든요. 옆으로 된 라넌큘러스를. 근데 사실 이게 훨씬 인물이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입구도 꽤나 넓고요. 어, 예, 꽤나 넓고, 뭐, 여기, 여기 또 이렇게 쓰기 좋도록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음, 유약이 좀 흘렀네요. 안에는. 그래서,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게 꽤 큰, 이게 십팔인가 될 거예요. 십팔 입구가 십구인가 십팔인가 되고, 높이도 꽤 그 정도 되고. 아, 지금 자가 저 멀리 있어갖고 제가, 음, 그렇고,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다 세팅했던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실수. 이 부분에서, 어, 영상을 꽤 돌려가면서 찍었는데 안 찍혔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늘 실수 투정, 투성이에요. <laughs> 공방에서 찍, 어, 촬영할 때는 다 찍힌 줄 알고 들어와서 편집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또 한 부분이 몽땅 빠졌네요. 어, 이거 지금, 어, 어, 좀 이끼 올려서, 어, 해놓은 이거 그 납작한 이 화분은, 붉은색 화분은, 어, 길이가 이십오 정도 돼요. 꽤 커요. 예, 길이가 이십오 정도 되고, 어, 폭이 십구 정도 되는, 예, 큰 사이즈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가, 이거 하시려면은 제가, 어, 저번에 신상 나올 때 오만 오천 원 했었거든요. 어, 오만 오천 원에, 예, 윌리엄 바이솔 오천 원짜리하고 이거 다 올려서 세팅했는데 그냥 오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옆에 라넌큘러스 이거 세로로 꽃 달린 거는 육만 원이고요. 어, 돌화분, 어, 돌탑화분 이거는, 어, 이것도 육만 원이에요. 예, 세팅된 채로 육만 원에, 어, 하, 가져가실 분들, 어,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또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도라분에 남아있는 거 몇 점 남아있는 거에는 풍로초를 한번 어, 근상을 한번 붙여서 어, 해볼까 해요. 또 아니면 바이솔이 있기 때문에 바이솔 세팅해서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